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 동해안에서 태풍 할롱의 간접 영향을 받겠는데요. 너울에 의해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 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부터는 동해상에도 풍랑특보가 발표될 예정이고요. 태풍특보로 확대돼서 발표되겠습니다. 그럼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 그리고 동해 먼바다에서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 그리고 동해 먼바다에서 가끔 비가 오겠는데요. 물결도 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 먼바다에서 비가 오는 가운데 물결은 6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구름 많겠고 물결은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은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많겠고 물결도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2.5m까지 일겠습니다. 8월 12일부터 8월 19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14일 오전과 15일 오후부터 17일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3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